한성컴퓨터 FHD IPS 144Hz 게이밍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성능으로 게임과 영화 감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IPS 패널 덕분에 선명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144Hz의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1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는 잔상 없이 깔끔한 게임 플레이를 보장합니다. 또한 FreeSync와 G-Sync 지원으로 화면 찢어짐 없이 매끄러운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와 화질에 매우 만족하며 두 대의 모니터로 dual 구성 시 최고의 효율을 느낄 수 있다고 극찬합니다. 지금 바로 이 모니터로 업그레이드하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